네, 안녕하세요. 진스아쿠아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친구들이 오게 됐어요. 페닌슐러쿠터라는 종류의 거북인데, 이 거북이는 원래 이렇게 앙증맞고 작은 거북이거든요. 지금 갖다 주신 분이 일 년 조금 넘게, 이 년 조금 안 되게 키우셨다고 해요. 가정에서 키우기에 크기가 너무 커져서, 어, 잠깐만. 지금 한 뼘이 넘는 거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거든요. 너무 키우기가 부담이 된다고 하셔서 혹시 저희가 받아줄 수 있냐고 이렇게 문의가 와서 저희가 받겠다고 했는데, 이런 거북이들을 혹시 뭐 수족관이나 다른 파충류 샵에서 안 받아주게 되면은 뭐 처리할 곳이 없으니까 뭐 자연에 방사하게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일어나게 돼요. 그러면 또 생태계에 교란이 올 수도 있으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다 받고, 저희가 뭐 다른 분들께 무료 분양을 하거나 계속 오랫동안 같이 키우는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. 음, 되게 정성스럽게 키우셨다고 해요. 뭐 먹이도 되게 다양하게 잘 주시고 햇빛에다가 일광욕도 주기적으로 계속 시켜주셨다고 해요. 등갑 만져보면은 굉장히 단단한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건강한 개체의 거북인데, 제 예상으로는 저희랑 한동안 한솥밥을 먹으면서 계속 같이 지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크기가 상당히 커서 어항이 들어갈 데가 없어요. 손바닥보다도 더 큰 사이즈라 이 친구들이 일단 머물 수 있도록 큰 리빙 박스에 임시로 거처를 마련하고, 어항이 여건이 되는 대로 집을 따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굉장히 무거워요. 그리고 되게 발색도 되게 밝아가지고 굉장히 이쁜 거북이네요. 오동통해요, 살이. <laughs> 귀엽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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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발톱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긁고 있는데, 어우, 힘이 굉장히 좋네요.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데 어, 뭘로 지어줘야 될지 고민이네. 그냥 함께 생활하는 브이로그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잘 잤니? 밥을 먹으려나 모르겠다. 위에만 보지 말고 밑에를 봐라. 여기 바로 먹네. 먹성이 최고구만. 이, 저희, 저희한테 온 지 지금 하루, 정확히는 이십사 시간도 안 지난 거지. 바로 밥을 먹기 시작하네요. 먹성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에요. 음, 잘 먹네. 이 페닌슐러쿠터 같은 경우에는 사람 손에 입질을 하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. Common musk나 razorback 같은 소형 거북이들 같은 경우에는 몸통에 비해서 얼굴이 좀 큰 편인데 부리까지 좀 날카로워요. 성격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사람이 이렇게 손을 넣었다가 가끔 이렇게 쪼이는 경우가 있는데, 뭐 절단되거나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뭐 피가 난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아프거든요.
근데 이제 페닌슐러쿠터 같은 경우에는 사람 손에 그렇게 입질을 하는 종류는 아니에요. 차라리 어린이들이 사육을 한다면은 common이나 razorback 같은 거북이보다는 이 peninsular가 조금 더 안전할 수 있어요. 청소기네, 청소기. 근데 왜 너만 먹니? 얘는 하나도 안 먹는데 지금. 얘는 지금 좀 예민한 성격인가 보다. 적응을 조금 덜 했나 보다. 얘가 다 먹네. 얘가 이거 먹성이 너무 좋아서 쟤에 비해서 훨씬 큰 것 같아. 먹이 먹다 말고 왜 이러는 거야? 일로와. 야, 일로와. 일로와. 와주세요. 가지 마세요. 어디까지 가세요? 오, 역시 내 말을 들었어. 일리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뭐 하세요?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